오늘은 참부모님 생애노정 제11강 환경창조와 심정문화세계 창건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보는 귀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목차로는 환경창조를 위한 경제활동, 그리고 해양섭리, 심정문화세계 활동, 이 세 가지를 가지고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님은 아주 명확하게 말씀하시죠. 종교가 존재하는 것은 계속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또 통일교회가 존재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 나라, 인간이 타락하지 않았다면 본연의 세계를 찾기 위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그 목적했던 관계를 맺어서 앞날에 그 이상 발전할 수 있는 항공, 우주공학 등 과학기술 세계까지 연결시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버님의 이 환경 창조에 있어서의 가장 기준은 기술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모든 인류가 공평히 이 기술력을 나누어 갖고 인류가 함께 하늘 부모님 아래서 행복한 그런 세계를 만드는 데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정문화 세계를 창건하기 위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데, 이 심정문화 세계라고 하는 것이 바로 참 부모 사상의 교육을 통한 인격을 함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상적인 가정을 이루는 것이요, 인류에게 밝은 미래를 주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참부모님의 경제활동을 먼저 우리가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참부모님은 이 세 가지 축을 놓고 이 환경창조, 이 경제적인 관점을 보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첫째는 평화세계 실현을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평화세계 실현, 타락하지 않았다면 인류는 이 평화로운 세계에서 서로 우리가 갈등하고 투쟁하고 싸우고 빼앗고 빼앗기는 그런 것이 없었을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고유의 이 만물을 통해서 모두가 잘 주고 잘 받으면서 행복한 세계를 건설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보면은 자원전쟁이라든가 또 서로 빼앗고 빼앗기는 그런 전쟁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세계 평화 실현을 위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계시고, 두 번째는 부의 평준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부의 평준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을 해야 되는데 지금 부익부 빈익빈, 즉 사람들의 삶이 격차가 너무나 심합니다. 그리고 인류는 한 형제로서 서로 나누고 함께 공생, 공영, 공의를 해야 되는데 그런 인류 세계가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의 관점에서 참 아버님은 모든 기술력이라든가 이 하나님이 주신 천혜의 환경권은 인류가 공동으로 함께 누려야 될, 행복을 추구해야 될 그런 물질로서 이 경제 기반을 보시는 것이죠. 자, 이 아버님은 그렇기 때문에 초창기 시절에 이제 6.25 전쟁이 끝나서 부산으로 피난을 오시면서 이때부터 부산 범내골 토담집에 계시면서 김원필 선생이 미군 부대에 가서 이제 목수 일을 하시면서 또 거기에서 초상화를 이제 의뢰를 받아가지고 미군들의 초상화를 아버님이 그려주면서 또 김원필 선생님과 함께 그 경제 활동을 하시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눠주시는 그런 생활을 하셨죠. 그리고 초기에 이제 54년도 협회 창립을 하시고 나서 아버님이 이대 연대 사건을 통해서 정부의 핍박을 받으면서 서대문 형무소에 가시죠. 그때 그 이전부터 식구들은 뭐 했어요? 바로 브로마이드라고 하는 이 사진을 이제 제작을 해가지고 뭐 좋은 아주 역사적인 장면이라든가 뭐 탤런트, 유명한 탤런트라든가 이런 것들을 사진을 찍어서 팔았다고 하죠. 그래서 이제 이월성 장로님이라고 아주 이때 fundraising을 잘했던 분이 계세요. 이분이 정말로 아버님의 명령에 따라서 이 브로마이드 사진을 그 지게에다가 한 소쿠리 지고 나가면은 그날 다 팔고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돈을 이제 벌어서 뭐 했느냐면 아버님이 서대문 형무소에 갔다가 무죄로 방면되어 나오실 때 세대문 교회에서 이제 청파동 교회로 옮길 당시에 청파동 교회를 사게 되는 그런 일들을 했죠. 그리고 또 선교 자금으로 많은 그 일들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경제적인 사업을 시작을 하셨던 것들이 과거의 초기 선교 활동의 경제 활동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에 보면은 또 우표 수집이라든가 이런 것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1959년도에 예화산탄 공기총을 만드셨죠. 그래서 원래는 인천에서 조그만 그 공작소 같은 곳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이제 청파동으로 옮겼다가 이제 구리에다가 크게 이 공장을 이제 설립을 해서 맨 처음에 이 총을 만들었어요. 나중에 이제 구리에 있던 이 통일산업은 어디로 갔죠? 예, 창원으로 갔죠. 창원으로 가서 자동차 부품을 만들고 국가에 있어서 그 많은 일들을 하는 그 군수 산업체로서 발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창원 공장에 이제 시찰 중이신 참아버님의 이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기업체 설립과 경제 기반 확대를 보면 뭐 여기에는 아주 중심적인 그 우리가 회사들을 나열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정밀기계, 자동차, 또 방위산업, 전자, 항공에 대한 여러 이런 단체의 그 회사들을 설립을 하셨고, 또 화학적인 그 분야에서도 한국 티타늄이라든가 이런 회사를 설립을 하셨고, 또 건설공예 쪽에서도 일신석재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건설 회사를 만드셨죠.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전 세계적인 인삼 음료 하면은 이제 일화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화 제약을 만드셔서 이런 그 정말 건강식품에 있어서는 제일 가는 식품을 만들겠다라고 공언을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또 세계일보라든가 종교신문, 언론출판에 있어서, 그 다음에 해양조선에 있어서도 이런 아시아 해양이라든가 일흥조선이라든가, 또 취미 레저 의료에 있어서도 세일 여행사라든가 용평 리조트, 그리고 수련 공연, 청심 국제 청소년 수련소, 우리가 월드센터라든가 이런 것들을 만드셔서 하나님이 지으신 아름다운 세계를 표출하고 또 모든 사람들에게 이 환경을 통해서 만물을 서로 공유하는 그런 미래 세계적인 사업들을 많이 확대를 하시게 됩니다. 자, 이 기업체 설립과 경제 기반 확대에 있어서 이제 구체적으로 좀 들어가면, 일화는 이제 1971년 12월 16일 날 설립을 하셨죠. 맨 처음에 이름은 일화제약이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약품도 만들고 음료수도 만들고 그런 회사로 출발을 하셨고, 또 85년대는 세일 여행사가 설립이 돼서 아름다운 이 자연이라든가 아름다운 유서 깊은 그런 곳을 이제 여행하고 하는 그런 회사를 설립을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2003년에는 용평 리조트를 인수하셨죠. 얼마 전에 이제 평창 올림픽이 끝났죠, 그죠? 그래서 아버님이 만드신 이 용평 리조트를 올림픽위원회에서, 동계올림픽위원회에서 보게 되고, 그리고 이 시설 때문에 사실은 아버님의 염원과 그 기도와 정성 때문에 평창 동계올림픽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놀라운 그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자, 아버님은 무엇보다도 이 해양섭리에 대한 관점이 아주 크셨습니다. 자, 지구는 75%가 물이고 바다고, 그리고 나머지 35%가 육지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해양 자원을 어떻게든지 잘 개발해서 미래 인류가 먹고 마실 수 있는 그 식량을 제공해야 된다. 이 자원의 보고를 어떻게 개발하느냐에 따라서 미래 세계의 인류의 행복과 공생, 공영, 공의주의를 실현할 수 있다라고 공언하시게 됩니다. 자, 그때 아버님의 그 말씀을 한번 보면은, 75%가 바다, 미래 세대는 바다 개발에 달렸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1960년대부터 해양섭리를 시작하셨죠. 그리고 남미의 판타날이라든가 아마존강, 그리고 파라과이강 유역에 이 해양섭리를 진행을 하셨습니다. 제가 파라과이에 갔을 때도 거기에서 조선소를 봤는데요. 일본 식구들이 열심히 가라앉지 않는 그 배를 만드는 공장을 방문한 때도 있었습니다. 또 수산물 가공 공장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 피시 파우더를 만들어서 아프리카에 굶어 죽고 있는 어린아이들, 그리고 그들의 영양을 제공할 수 있는 고농도에 압축된 이 피시 파우더를 만들어서 공급하겠다라고 하는 전략을 가지고 아버님은 그 일들을 전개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라스베가스라든가 이런 곳에서도 계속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한국에서도 거문도와 여수를 중심 삼고 이 해양섭리를 꾸준히 진행을 하시게 되죠. 자, 해양섭리의 의의에 대해서 아버님은 어떤 관점에서 말씀하셨는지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천일의 흐름을 놓치지 마십시오. 지구상의 75%를 차지하고 있는 해양권을 여러분의 앞장서서 보호하고 발전시켜야 할 것입니다. 각종 공해와 자원의 고갈로 인해 죽어가고 있는 지구상을 회생시키고 인류의 미래를 약속해줄 새로운 변원의 원자재의 창고를, 보고를 다른 어디에서 찾을 수 있겠습니까? 이제는 여성시대를 대변해주는 해안시대가 열렸습니다.
자, 우리가 비디오를 봤습니다. 아버님은 정말로 어린 시절에 정주 땅에서 뱀장어를 잡고 바닷가의 인근에서 거의 사시다시피 하시죠. 그래서 바다를 아주 친숙한 당신의 삶의 어떤 터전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죠. 바다를 너무나 잘 아시는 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75%의 이 바다를 어떻게 개발하느냐, 인류의 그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비디오를 통해서 문제 해결에 대한 내용 관점을 보았습니다. 자, 해양 섭리의 중심지의 출발은 어떻게 됐을까요? 바로 이 한국에서 보면 이 야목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 야목에서 해양 섭리가 1959년 제2의 전도사 수련회에서 시작이 되죠. 아버님은 해양 섭리를 이야기할 때 땅은 남자라면 바다는 여자다, 여성을 대표한다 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이 바다는 모든 것들을 수용하고 모든 것들을 품고 사랑의 보고다라고도 표현을 하십니다. 사실 이 야목 해양섭리에서 제2의 전도사 수련회 때에 참 어머님을 이제 그 완성된 해와의 입장에서 참 어머님이 이 땅에 오셨지만 그리고 1960년도에 성혼하시는 계기를 마련하는 이 마지막 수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수련을 바로 야목에서 59년도에 시작을 하셨죠. 그리고 63년도에 천승호 진수식을 통해서 이 인천 주안에서 처음으로 이 우리가 손수 만든 배를 바다에 띄우게 됩니다. 이 천승호는 아주 역사적인 의미도 있지만 섭리적인 의미에 있어서는 하늘을 상징하고 이 바다 개척의 시작점을 알리는 그런 섭리의 중심적인 그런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주 해양섭리의 요충지로서 이 조선소 양식장을 만들어서 이 성산 조선소를 먼저 매입을 하셔가지고 시작을 하시게 되고요. 또 제주의 지귀도를 1983년도에 이 섬을 다 매입을 하셔서 미래 여기에 낚시의 그 피스컵 이런 것들도 열고 또 이 지귀도를 그 주변을 다 개발을 해서 보고로 만들겠다라고 하는 플랜을 발표하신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거문도에 이제 그 아버님은 그 여수 청해 가든 또 여수 디오션 리조트를 2003년도에 그 주변의 땅을 다 사시고 매입하시면서 시작을 하시게 되는데, 이 거문도의 해양 천정궁을 만들어 놓으시면서 이 해양 천정궁은 환태평양권의 결속의 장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한반도이기 때문에 이 반도를 중심 삼고 미국이라든가 또 중국이라든가 이 아시아권 전체가 이 환태평양권으로 묶여지는 그런 시대를 미리 예견하시고 여기에 천정궁, 해양 천정궁을 짓게 되시죠. 이미 이 2003년부터 이 화양단지를 만드시면서 주변의 땅을 다 매입을 하시고 여기에서 일본 여성들을 데려다가 이 낚시 훈련을 하시고 또 배를 움직일 수 있는 라이센스를 딸 수 있도록 훈련을 시키는 그런 일들을 하시게 되죠. 그래서 미래 세계에 있어서의 이 관광 레저가 그 인류에게 그 행복과 또 꿈을 줄 수 있는 그런 시설을 미리 완비하시는 그런 노정을 이제 펼치시는 그런 아버님의 섭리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양섭리의 중심지 미국 글로스터인데요. 이 글로스터가 어딘지 아십니까, 여러분? 영국의 글로스터라는 그 지역이 있어요. 해양의 아주 중심지입니다. 이곳에서 이제 아버님은 미래 세계를 위한 미국에서 정성을 들이시면서 여기서 참치잡이를 훈련하는 그런 코스로서 매일 바다에 나가서 정성을 들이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아버님이 이 참치잡이의 방법을 이제 개발하시게 되는데, 사실 이 참치가 고급 어종이기 때문에 덩치도 크지만 쉽게 잡기가 어렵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먹잇감을 어떤 먹이로 할 것이고 수온의 온도가 어느 정도 때 이 참치가 많이 오는지, 그리고 그것을 시스템으로 개발을 해가지고 이 배에다가 장착을 해서 한눈에 그것을 보고 참치를 잡을 수 있는 그런 그 시스템을 개발하는 그 일에 앞장서셨습니다. 그래서 일명 레브론문 시스템이라고 부릅니다. 예. 자, 이 해양섭리의 중심지는 또 미국 알래스카를 빼놓으면 안 되죠. 그죠? 여기는 아주 다종의 어류가 있고 정말로 다른 바다에서 볼 수 없는 아주 여러 종류의 그 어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해양사업 확장으로 인류 식량 문제를 해결을 위해서 이 알래스카를 중심지로 해서 아버님은 거기에 그 공장도 이 어획을 해가지고 오면 가공할 것인가를 연구하시고 또 공장을 설립하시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죠. 그래서 국제수산회사인 ISA라고 하는 회사를 이제 설립을 하셔서 이제 미국 전역에 이 해 아주 신선한 고기를 제공해주고 또 일본에도 이것을 판매를 하고 유럽이라든가 전 세계에 그 고기를 이제 판매를 해서 인류가 신선한 이 고기를 먹고 마실 수 있도록 이제 하셨죠. 그리고 이 ISA는 또 작은 고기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 이제 가공을 해가지고 그 피시 파우더를 만들어가지고 다양한 미래 자원으로서, 식량 자원으로서의 다양한 테스트를 하시는 그런 과정도 있었습니다. 이 생선을 가공해가지고 일본으로 수출을 많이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노스 가든을 이제 그 집을 지으셨죠. 머무시는 아버님의 공간이라고 볼 수가 있죠. 또 아버님의 또 해양 중심지 하면 하와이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이 하와이의 섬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 환태평양 섭리 시대에 이 하와이는 어떤 입장이냐면 2차 세계대전 때 미국이 이제 그 일본으로부터 공격을 받죠. 하와이 진주만 폭격을 받지 않습니까? 그럼으로써 사실 일본이 또 패망하게 되는 원인도 제공하게 되죠. 그래서 이때 당시는 미국과 일본이 굉장히 갈등 구조였고 서로 대립의 구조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와이에서 미국과 일본이 하나 되어 가지고 남북미를 연결하고 아시아를 연결하는 환태평양 시대의 그 시발점이 하와이다라고 아버님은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래서 이 환태평양 섭리 새출발 대회를 2007년 3월 17일 날 미국 하와이 코나 킹가든에서 이제 그 섭리적인 새출발 의식을 가지시게 됩니다. 그리고 신문명 개벽 선포대회도 여기서 이제 가지시게 되죠. 그런가 하면 아버님은 이 해양 섭리에 있어서 얼마나 비전을 크게 가지셨냐면 이 교회도 미국 해양경비대가 있는 지역 30곳을 택하셔서 해양교회를 설립을 하십니다. 예, 30곳이나. 그래서 이 해양교회를 통해서 해양섭리와 맞물려서 말씀과 또 해양섭리가 함께하는 그런 선교의 비전을 갖고 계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81년도에 해양교회 활동에 참여한 이 식구들의 그 모습이고요. 이 해양지도자 양성과 세계 낚시대회에 대해서 또 우리가 그냥 지나가면 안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아버님은 이 일본 여성들을 모으셔가지고 해양 지도자 교육을 계속 시키시죠. 2004년부터 2012년까지 68차례에 걸쳐서 약 7,300명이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 7,300명이 교육을 받았는데 사실 라이센스를 딴 사람들이 70% 이상이 돼요. 그러니까 아버님은 이 그 선교의 중심 역할을 하는 일본 선교사들에게 이 그 배를 움직일 수 있는 라이센스를 따서 세계에 파송하는 그런 일들을 앞으로 미래 세계를 보고 추진하셨던 것입니다. 또 낚시를 통한 세계 평화 실현이라는 목표 아래 세계 스포츠 낚시 연합을 창설을 2001년 10월 19일 날 약 27개국이 참가한 가운데 나가사키현에서 일본에서 창설을 하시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일본 지도자들이 와가지고 해양 지도자 교육을 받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월드 피스컵 낚시대회가 2004년 5월 2일 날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면서 지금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버님은 더 나가서 이 해양 섭리에 있어서 중요한 것이 배를 만드는 기술에 있습니다. 이 배를 만드는 기술을 이제 연구를 하셨는데 63년도에 천승호로 시작을 해서 이제 미국의 마스터 마린이라는 조선소를 이제 설립을 하시고 또 울산에서 IMP 제1 조선소를 1999년에 창설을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일흥조선 또 천종호를 이제 2011년 2월 17일 날 급기야 아주 최고의 기술력을 가진 이 천종호를 만드시게 됩니다. 이 천종호는 어떤 배인지 아십니까? 배가 가도 침몰을 해도 가라앉지 않는 배예요. 그래서 신공법입니다. 이 석고몰드 공법인데요. 이 유리섬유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게 어떤 상황에서 어떤 파도가 와더라도 뒤집혀도 가라앉지 않는 세계 유일의 최초에 개발된 그런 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배를 개발하시고 아버님이 그 2011년 2월 17일 날 진수식을 하실 때에 그 미래 세계에 있어서의 이 배 기술에 대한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가라앉지 않는 원호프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아버님이 이제 타고 다니시던 그 배의 이름이 이제 원호프인데, 그래서 이 신건조 공법을 개발해서 이 배는 이제 미래 세계에 있어서 최첨단의 그런 그 배의 기술을 가진 그런 배다. 이 가라앉지 않는 배일 뿐만 아니라 이 수심이라든가 이 모든 것들을 그 이제 다 파악을 해서 고기 어종이 또 고기가 어디 있고 또 수온에 따라서 고기가 어디로 몰려들고 이런 것들에 대한 모든 것들을 이제 볼 수 있는 그런 그 컴퓨터 기술도 이 장착을 해가지고 이 배를 이제 건조하시게 되는 것이죠. 예, 그때 해양시대 개막에 대한 천종호 진수식에 대한 말씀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에 희망의 씨앗을 뿌려 이제 하나씩 하나씩 대양에서 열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천정호는 해양시대를 향해 힘차게 나아갑니다.
낚시 정성을 많이 들이시죠. 아버님은 낚시의 의미가 그냥 단순하게 고기를 잡는 데만 있는 게 아닙니다. 59년도에 야목에서 이제 이대연대 태학생들 데리고 거기에서 이제 낚시 훈련을 시키시잖아요. 그 고기를 잡는 훈련을 시킵니다. 그래서 그물을 쳐놓고 사람들이 이제 그 고기를 모으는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희들은 이 그 제2의 전도사 수련을 받지만 이 고기를 잡는 훈련을 하지만 고기를 낚는 훈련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낚는 훈련을 하는 것이다 라고 하시는 거죠. 이 고기를 잡으시면서도 인류 한 사람 한 사람을 낚는, 구원하는 그런 섭리의 개념을 가지고 정성 들였던 아버님의 생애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항상 어머님하고 이렇게 동행을 하시면서 이 그 바다에 대해서 깊게 연구를 하시게 되죠. 그리고 라스베가스에 가셔서도 아버님은 이 해양 산업에 대한 집중적인 생각을 버리지 않으시고 이제 활동을 하시게 되죠. 그래서 그 후보 댐, 아주 큰 그 댐이 있죠. 그죠? 미국의 아주 가장 큰 그 댐에서 낚시 정성을 또 들이시게 되는데, 이때에 아버님은 원모선 봉헌 및 진수식을 2011년 8월 18일 날 하시게 됩니다. 이 마스터 마린이라는 그 이제 회사를 통해서 이제 크루즈급 요트인 원모선을 이제 진수를 하셔가지고 건조를 하셔서 이제 진수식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해양권이야말로 인류가 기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자원의 보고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1960년대부터 개발해온 해양산업과 해양 네트워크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전 세계를 이 해양 네트워크로 묶어서 인류의 모든 식량 문제라든가 기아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미래 세계에 있어서의 그 장엄한 비전을 발표하시게 됩니다. 이제 이 천화궁 여러분들 라스베가스에 가보셨죠? 천화궁이고요. 국제평화교육센터가 이제 그 공항 근처에 잘 만들어졌습니다. 여기에서 이런 해양 산업에 있어서의 또 과목을 만들어서 교육도 시켜야 된다. 이런 말씀도 하시고 또 한의사라든가 이런 사람들도 여기에서 이제 자격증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그 교육의 장소가 돼야 된다. 뭐 대학을 운영해야 된다. 여러 가지 이제 비전을 주시게 됩니다.